네, 다음은 연구산업 연구장비 분야 우수성과에 대해 영인에이스 주식회사 이진근 대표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인에이스 대표이사 이진근입니다. 아, 먼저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많은데도 저희 사례를 우수 성과로 선정해 주신 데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그동안 수행해온 개발 사업의 개요와 그다음 성과 그리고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예. 어, 저희 영인에이스는 연구장비 개발 및 고도화 지원 사업을 통해서 직렬형 아이씨피 사중극자 질량 분석 시스템 및 분석법 개발 과제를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십일 개월 동안 수행하고 있습니다. 사업비는 정부 출연금 십삼억 천삼백만 원, 민간부담금 사억 육천만 원, 총 십칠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어, 저희들이 수행한 연구개발의 최종 목표는 직렬형 아이씨피 사중극자 질량분석 장비, 어, 질량분석 기술과 분석법을 개발하고 양산 시제품을 만들어서 성능 검증과 제품 인증을 받는, 어, 것이며, 이를 위해서 일 차 년도에는 연구용 시제품을 제작하고 표준 시료를 통해서 검증을 하고 특허 출원, 어, 학회 발표를 수행하고, 이 차 년도에는 양산 시제품을 제작하고 검증, 인증 작업을 진행하면서 시료 분석 기술과 분석법을 개발하고, 그다음 마케팅 영업에 필요한 마케팅 패키지 제작을 지원하는 것을, 어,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어, 아이씨피 매스, 어, 분석 전문가이신 단국대학교 화학과 임웅빈 교수팀과 그다음 학술과 산업 마케팅 분야의 전문가들로 구성된, 어, 한국분석과학기술원의 정두수 박사팀이 공동 연구기관으로 참여해 주셨고요. 어, 그래서 소프트웨어와 분석법 개발과 함께 학회 전시회 마케팅 지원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장규화 박사팀은, 어, 위탁 연구기관으로, 어, 참여해서 사중극자 질량 분석기와 collision cell의 개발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저희 영인에이스는 주관기관으로 연구소장인 이남석 박사를 포함하여 연인원, 어, 이십여 명의 연구원들이 참여하여 연구용 시제품과 양산 시제품 개발 검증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어, 저희들, 에, 과제 개발 성과를 말씀드리기 전에, 어, 저 연구 사업의 추진 배경과 그리고 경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는, 어, 그림에서, 어, 보-, 어, 그림에서 보듯이 어, 산업생, 연구산업 장비의 어떤 특성이 그림에 잘 나타나 있는데요. 전체 산업 생산에 필수적이지만, 어, 기술 장벽은 높고 시장 규모가 작은, 그래서, 어, 기업이 진입하기 어려운 그런 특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구장비 분야를 크게 이제 현미경 분야, 분광분석 분야, 질량 분석 분야, 분리분석 분야로 이제 나누어 볼 때 이 네 개의 분야가 전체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요. 어, 여기서 특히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게 이제 질량 분석 분야 같은 경우는, 어, 전체 시장 규모는 굉장히 크고 성장성도 좋지만 국내는 다른 분광 분석이나 이제 분리 분석, 현미경 분야와는 달리 국내 연구 기반이, 어, 또는 산업 기반이 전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질량 분석이란 이제 시료를 이온화하고 성분별로 분리해서, 어, 또 검, 분리 검출해서 성분과 농도를 분석하는 분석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어, 천구백십삼 년에 이제 제이제이 톰슨이 이제 양전하를 발견한 이후에 미국에서는 천구백사십이 년에 최초의 상용 질량 분석기가 이제 판매가 됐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아까 말씀하신 이제 일본 전자현미경 업체인 제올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설립된 이후에 최초의 질량 분석기는 천구백육십 년에 리켄에 이제 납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와서, 어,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이제 사중극자, 어, 질량 분석기가 상용화되면서, 어, 에이치피나 브이지, 피니간, 지금은 애질런트나 뭐 워터스 그리고 서모로 이제 다 편입됐는데요. 이런 회사들에서 이제 상용 지씨엠에스를 출시하면서, 어, 매스의 대중화가 시작됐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이천 년대에 들어와서 질량 분석 산업을 이제 전략 산업으로, 어, 육-, 지정을 하고 육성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 허신이나 뭐 퍼스펙, 그다음 스카이레이 같은 그런 회사들이 큰 규모로 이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어, 저희는 이제 이 사업을 통해서 국내에도 어떤 그런 질량 분석 산업의, 어, 그런 활성화될 수 있는 계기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추진 경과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어, 아이씨, 직렬형 아이씨피 사중극자 질량 분석기를 구성하는 네 가지 핵심 기술은 아이씨피 이온화 원과 collision reaction cell, 그 다음에 사중극자 질량 분석기, 그리고 이제 뭐 제어용 하드웨어나 분석 소프트웨어 같은 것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천 년도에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하면서, 어, 아이씨피 시스템에 대한, 어, 개발을 완료하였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제 아이씨피 점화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중극자 질량 분석기의 매스 필터 제작 기술이라든가, 어, 전원 장치의 개발에 대한 것들을 완료하였고, collision reaction cell에 대한 연구 개발을 통해서, 어, 그 <clears throat> 필요한 어떤 기술적 목표를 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장비에 대한 백, 국산화를 백 퍼센트 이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요소 기술 개발 어, 이후에 이제 제어용 하드웨어나 질량 분석 소프트웨어 개발을 해서 연구용 시제품을 만들었고요. 어, 이 연구용 시제품을 운영하면서 이제 저희 최적화 작업을 수행을 하고 이천 년도에 이제 양산 디자인을 개발을 하고 양산 디자인에 최적화된 내부 이제 구조를 잡았고요. 그래서 현재 양산 시제품을 만들어서 어, 성능 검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 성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과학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아이씨피, 아니, 유도, 유도결합 플라즈마라고 하는데요. 아이씨피 발생하고 최적화하는 기술을 어, 저희들이 확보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아이씨피에서 생성된 이온을 어, 인터페이스 구조, sampler skimmer를 통해서 이제 질량 분석기로 도입되는 그 부분에 대한 연구를 통해서 그 설계 제작 기술을 이제 확보를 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질량 분석에 최적화된 이온 에너지를 얻을 수 있게 이온 에너지 측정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collision reaction cell을 이제 설계 제작을 했고, 이제 동작 특성을 분석을 했고, 최적화하는 작업을 했고요. 그 필요한 십삼 점 오육 메가 알에프 전원 장치 개발까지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사중극자 어, 질량 분석 장치와 관련해서는 mass filter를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을 확보를 했고, 그다음 <clears throat> 알에프디씨 mass, 어, 사중극자에 필요한 알에프디씨 전원 장치의 뭐 설계 제작 기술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사중극자 질량 분석 장치를 이제 동작을 하는 데 있어서 최적화 작업을 수행을 해서 어, 질량 분석 장치를 통해서 mass spectrum을 얻는 데까지 어, 개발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원자력 연구원과 이제 함께 어, 사중극자 mass filter의 이제 조립 오차 해석과 조립성 평가를 할 수 있는 어, 시뮬레이션 툴을 이제 개발을 해서 향후 양산을 할 경우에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단국대 임홍빈 박사님 팀에서 어, 나노 입자, 환경치료나 반도체 공정 라인에서 나노 입자들의 성분과 크기를 분석할 수 있는 분석법을 개발해서 저희 시스템에 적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어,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저희가 planar transformer를 이용해서 어, quadrupole의 알에프디씨 power supply를 아주 소형, 소형으로 작게 만들 수 있게 되었고요. 그 다음 이온빔 제어를 어, 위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십 킬로볼트 고전압 전원 장치라든가 이온 렌즈의 이제 전원 장치 개발을 어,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씨피 매스의 장치를 제어하고 동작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mass scan 데이터를 수집해서 스펙트럼을 출력하고 분석 결과를 레포트하는 어, 질량 분석 소프트웨어까지 어, 개발을 어, 하였습니다.
어, 학술적인 면에서는 저희는 이제 장비 개발을 진행을 하면서 어, 질량분석학회와 이제 분석과학회를 통해서 그 연구 내용과 결과들을 이제 꾸준히 이제 발표를 했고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어, 학회에서 어, 논문, 어, 연구 결과들을 저희 연구원들이 발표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어, 한국분석과학회에서는 특별히 이제 저희가 아이씨피 매스 세션을 별도로 만들어 가지고 다섯 편의 이제 최종 연구 논문들을 어, 발표를 해서 어, 많은 저 분석과학회의 많은 이제 분석 실무자들께 관심을 어, 받을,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한국 원자력 연구원과 같이 진행한 이제 그 아이씨피 매스 시뮬레이션 툴과 어, 연구를 통해서 어, 에이아이피 Advances라는 해외 저널에 이제 논문을 어, submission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어, 연구진들의 도움으로 어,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두 편의 논문을 추가로 낼 수 있어서 사사 논문 두 편이 어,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들은 이 연구를 진행하면서 어, 질량 분석의 동작 방법이나 이온 렌즈의 어떤 설계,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어, planar trans 방식, resonance tank 타입의 power supply 개발 관련해서 여섯 건의 총 특허를 출원을 하고 있고요. 어, 다음 사업화와 관련해서는 어, 저희가 아이씨피엠에스 어, 개발 과제를 통해서 연구용 시제품을 한 대 만들었고, 이천 년도에 양산 시제품을 분석용과 환경시험용으로 각각 한 대씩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씨피엠에스 최종 시제품의 시험 인증과 관련해서는 어, 케이티엘과 이제 전자파 시험이나 환경 시험을 지금 진행 중에, 중, 진행 중에 있고요. 어, 마케팅 자료 관련해서는 이제 홍보 동영상을 제작을 했고, 어, 전시용 플라이어나 브로슈어를 만들어서 전시회에 활, 어, 활발하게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전시회는 아까 말, <clears throat> 말씀드린 대로 어, 한국질량분석학회나 분석과학회 이제 같이 어, 학회 발표와 병행해서 전시, 제품 전시도 같이 진행을 했고요. 어, 이천이십일 년에 코리아랩, 그 다음에 한국화생방 방호학회에 이제 아이씨피엠에스 제품을 어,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해외, 해외 사례로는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두바이에서 열린 아랍랩에 저희 이제 마케팅 팀이 어, 나가서 아이씨피엠에스 제품을 이제 홍보를 진행을 했고요. 온라인으로는 랩메이트나 랩아이시아 같은 저널에 저희 제품과 기술에 대해서 꾸준히 어, 홍보를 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과제를 통해서 이천이십일 년 한 명, 이천이십 년 한 명, 이천이십일 년 이천 년대 두 명, 총 세 명의 이제 고용, 신규 고용 창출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 사업화 성과 중에서 홍보 동영상에 대한 부분을 먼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저희들이 만든 아, quadrupole 아이씨피엠에스 동작 원리를 이제 <clears throat> 동영상으로 제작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이제 보시듯이 배너나 브로셔들을 이제 만든, 어, 시-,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따랍 랩에서 저희, 어, 부스를 만들어서 이제 홍보를 했고, 어, 실제로 이제 중동이나 아프리카 쪽에 이제 많은 분들이 찾아와서 저희하고 어떤 저희 제품과 저희와 어떤 대리점 계약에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분석과학회에서 저희 세션 발표하는 사진이고요. 마지막에 있는 것이, 어, 한국 화생방학회에서 이제 저희 제품 홍보하고 있는 사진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사업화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양산 시제품을 만들었다고 해서 바로 사업화가 될 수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이게 상용 제품이 되기 위해서는 안정적으로 이제 제품이 품질을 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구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양산 시설과 설비를 확충해야 되고, 품질 시스템을 구축하고, 또 양산성을 검증할 수 있는 그런 틀을 이제 만들어야 되고요. 그다음 분석 라이브러리를 이제 다양한 분석 라이브러리를 확보해야 되는, 어, 그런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통해서, 어, 저, 저희들의 이제 영업은, 어, 일 차적으로는 혁신 시제품 시장을 통해서 국내 조달 시장에 진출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 레퍼런스를 확보해서, 어, 해외 전시회를 통한 이제 우수 대리점 확보를 통해서 해외 수출을 늘려나가는 그런 방향의 영업 전략을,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과제, 저희 과제가 끝나는 내년도에는, 어, 국내 조달 시장을 통해서 한 열 대 정도의 제품 십삼억 정도 매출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 어, 아까 말씀드린 전략을 통해서, 어, 국내 시장 점유율 이십오 퍼센트, 총, 어, 아이씨피 매출만 한 백억 정도의 매출을 달성하는 것을, 어, 목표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성과 관련해서는, 어, 저희는 이번 과제를 통해서 이제 사중극자 질량 분석기 설계하고 제작 기술, 그 다음에 제어 장치나 이온빔 제어 장치, 그 다음 질량 분석 소프트웨어 같은 그런 기술들을 확보를 했는데요. 그것들을 통해서 이제 사중극자를 이중으로 적용해서 시스템을 구성하는 트리플 쿼드 제품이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분리분석 장비와 결합한 지씨매스나 엘씨매스에 부착하는 그런 장비들, 그리고 사용 사중극자 기술을 토대로 이제 소형화를 위한 아이온 트랩 기술 개발을 해서 소형 질량 분석기를 상용화하면서 신규 시장을 개척하는 그런 이제 계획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모든, 어, 계획들은 전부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는 다 완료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저 이 과제를 통해서 이제 저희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어, 질량 분석기의 핵심 요소 기술들을 저희들 확보를 했고 관련 연구개발을 위한 시스템을 일단 구축을 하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추가적인 연구개발을 통해서 현장 분석과 현장 진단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술과 장비를 개발해서 어, 기술 외연을 확장하고 고부가가치 신제품을 만드는 것들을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국내에서 이제 중요성에 비해서 관심도가 떨어져 있던 질량 분석 기술과 제품에 대해서 인식을 새롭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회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어, 연간 약 한 사백억에서 오백억 정도 규모로 전량 수입되고 있는 아이씨피 매스 제품을 어, 수입 대체를 하고 해외 수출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다는 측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반도체나 이차전지 등 어, 그런 차세대 산업에 필요한 어, 핵심 기술, 부품 소재 핵심 기술을 확보를 해서 대외 의존도를 낮추고 장기적으로 이제 기술 자료 기반을 마련할 수 있다는 그런 어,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선진국에서만 독점하고 있는 질량 분석 장비 수출을 통해서 우리 국가 위상을 제고할 수 있는 측면이 있고, 그다음 바이오 의료 등 타 분야와 융합을 통한 신산업 창출 기회가 확대되는 그런 어, 측면이 있습니다. 어, 저희 영인에이스는 이 사업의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어, The Ace of Mass Spectrometry라는 회사의 슬로건처럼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는 그런 질량 분석 전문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